그동안에 조금 들쑥날쑥했던 금전이 안정이 돼서 조금 금전적인 어려움이 해결이 돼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5년 연말 띠인데 이번엔 또 어떤 띠가 과연 나올까요?
말띠분들. 힘든 일도 많았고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대체적으로 다 힘들다 소리밖에 못 들었던 것 같아. 그러면 12월 달 마무리를 잘해야 좋잖아요. 근데 말띠분들은 내가 잊지 않으신 병오신 분들은 1년 동안 잊지 않고 있었어. 건강 체크 잘 하시라고 했던 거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병오생분들 늘 건강하시길 바랬습니다. 말띠분들은 그래도 12월 달에 나쁘지 않습니다. 기운도 새롭게 돌아오고 새로운 뭔가에 내가 그동안 눌러왔던 거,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풀려나가는 그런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이 마음에서 오는 병, 마음에서 오는 병 하잖아요. 그런 감정이 풀려나가는 기운이 말띠분들입니다. 근데 아주 아주 바쁘게 돌아가면서 내 마음을 왜 안 알아줘? 이거를 타인한테 찾지 말고 내가 내 마음을 아는지를 먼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분들은 마음 정비를 잘 하셔서 내가 해방이 됐다고 막 뛰어나가시면은 건강운에서 사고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운전을 너무 막 험하게 한다던가 아니면 뭐 내 운전 말고 라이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토바이 뭐 배달업 하시는 분들 계단에서 발목 같은 거 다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고 다칠 수 있고 찢어질 수 있습니다. 병원 신세 질 일이 있다. 그러니까 사고수는 특별히 조심하셔라. 너무 수가 사나운 게 말띠분들이 사고수 건강수가 사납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을 만약에 오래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12월 달에 가셔서 건강검진을 하셔서 내가 지병을 못 찾았던 분들은 지병을 좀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12월 달부터는 내 건강을 좀 유의하게 더 살피셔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해방이야 하고 마음은 해방이 됐지만 몸은 힘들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을 잘 살피시는데 어디가 특별히 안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눈 안과 쪽으로 눈의 시력이 좀 이상해. 뭐가 날파리가 막 날아다니는 것 같고 막 눈앞에 그래서 황반변 뭐 이런 병 있잖아요. 눈 시술할 수가 있어요. 수술수, 시술수 이런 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건강운에서는 눈, 시력 정말 조심하셔라. 그것만 조심하시면 그닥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치아 관리 잘 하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 조금 아픈 거 그냥 진통제 먹고 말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잇몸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12월 달은 나의 건강을 점검하러 안과와 치과를 가는 달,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분들은 산부인과에 가서 근종이나 혹 같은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커졌는지 줄었는지 생리불순에 의해서 조금 피가 비친다거나 하신 분들은 산부인과에 꼭 한번 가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연애운은 어떠냐는 거죠. 부관이 명관이라고 내 마누라가 최고고 같이 있는 사람이 최고 좋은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드는 달이 12월 달이야. 그동안 지지고 볶고 싸웠는데 구간이 명간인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드는 게 12월 달입니다. 마누라가 호박같이 보였는데 꽃처럼 보이고, 남편이 막 돼지새끼같이 보였는데 <laughs> 장동건같이 보이고 이러는 달이 12월 달입니다. 눈에 콩깍지 씌는 달. 아, 제가 왜 저렇게 이뻐 보이지? <laughs> 하는 콩깍지가 씌는 달이 연애운에 아주 따봉입니다, 이분들. 그래서 연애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콩깍지가 씌어서 불타는 밤, 불타는 연말을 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합니다. 새삼스럽게 당신이 왜 그래? 얼마나 좋겠습니까? 화기애애하죠. 사업은 그러면 좀 어떠시냐? 그동안에 조금 들쑥날쑥했던 금전이 안정이 돼서 조금 금전적인 어려움이 해결이 돼요. 사업하시거나 장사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손님이 밀어닥친다거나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는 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내가 음식점 장사를 하시는 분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음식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손님이 밀어닥친다고 아 빨리빨리 대충대충 이거 하지 마시고 더 신경 써서 우리 집은 명품이야, 여기까지밖에 안 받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기점으로 넘어갈 것 같아. 내년에 우리 집 명품 식당, 명품 제조하는 회사 이런 것에 마인드를 가지신다면 사업운도 그닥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직장에서는 때려치고 싶다 이런 <laughs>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나 때려치고 싶어, 딴 거 하고 싶어, 집도 왜 이렇게 이사하고 싶은 거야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때려치고 싶은 이 시국에 여러분 어렵습니다. 때려치지 마시고 눌러 앉아 계셔서 더 많이 준다면 모르겠어. 근데 거기서 거긴데 가는 거라면 그 사람도 그 사람이라는 거야. 내 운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때려치지 말고 그냥 꾸준히 내가 조금만 참고 인내하고 양보하고 배려한다면 아마 그 직장도 좋은 직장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 때려칠래, 나 그만둘래 막 이런 마음이 막 드는데 그거를 좀 자중하셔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말띠분들에서 재물운이 제일 좋은 사람 짜자자잔 궁금하지? 48 무오생 이분들 재물운 괜찮습니다. 그리고 병오생분들도 재물운 나쁘지 않아요. 60세 병오생분들. 그럼 건강운은 다 조심해. 일단은 건강은 다 조심해야 돼. 근데 24살 임오생 이분들은 사고수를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다치는 일이 크게 많기 때문에 해외여행 가려고 해. 근데 그냥 여행 갔다가 크게 뭐 요즘에 흉흉한 사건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해외여행 가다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저희 같은 선생님들한테 여행 갑자기 가게 될 때 사고 부적, 금전 손재 뭐 지갑 잃어버리는 거 맞는 부적 이런 거라도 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애운은 내가 그랬지? 장동건 같이 보인다고 다 <laughs> 송혜교 같이 보인다고. 그러니까 다 예뻐 보인단 말이지. 그러니까 연애운은 대체적으로 좋은데 20대 초반에 계신 분들은 새로운 만남을 기대해 보셔도 30대까지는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왠지 짝짝꿍이 생길 듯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12월 달 한 달도 잘 넘어가셔서 말띠분들 정말로 정말로 힘들었던 한 해를 보내셨다면 이제는 12월 달 마무리 잘하시고 대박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